이거 활반이구나. 무서우니까 앞에서 불 켜자. 아무것도 없다. 소영이도 보이지 않는다. 목패. 여기다 다이어리 넣고 가자 이제. 그리고 나 성적표 같은 거 있지 않았었나? 성적표가 없는데? A하면 단짝이었다. A는 유난히 몸이 약한 B를 신경 써서 챙겨줬다. B는 그런 A가 너무 고마웠다. A가 없었다면 정상적인 학교생활을 하기 힘들었을 것이다. B는 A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였다. 그러나 어느 날 사고가 일어났다. 거기서 화재가 발생했는데 하필 거기서 B가 있었다. B는 화재를 빠져나오지 못하고 그만 목숨을 잃었다. 성적표! 성적표 어떻게 나? 뭐 랜덤이었나? 아, 다 나올 만한데 나왔던 것 같은데 내가 하나 한 거...
뭐야? 너 아직 안 갔어? 그런데 무슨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소혜가 사라졌어.
사라지다니 무슨 소리야? 음, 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 이 학교엔 소영이, 소영이 노래 부르는 남자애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몰라.
소혜 귀신인 거 아니야? 무슨
걔가 뭐 그렇게 이쁘다고.
마법 같은 걸로.
<laughs> 야, 너 솔직히 얘기해봐. 너도 소영이한테 관심 있어서 이 시간에 학교에 온 거야? 설마 내일이 화이트데이라서?
아, 화이트데이가 그냥 화이트데이 그 발렌타인데이 화이트데이 그 뜻이에요? <laughs> 뭐야? 아, 그런 거였어? 아, 네가 알 거 없잖아.
잘났어 정말. 야, 정신 차려. 소영이 걔가 그 이쁘장한 얼굴로 홀린 남자가 한둘인 줄 알아?
아, 더워.
네가 몰라서 그렇지. 걔 완전 여우야, 여우.
그래?
그렇다니까.
여기 어딘데 이 방을 끌고 왔냐?
그뿐인 줄 알아? 소영이 걔에 대한 이상한 소문이 얼마나 많은데.
방송실인가?
소문에 따르면 소영이가... 어? 지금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았어?
이런 건 들려도 못 들은 척 해야지 사건이 안 생기는데. 울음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간다. 야, 치마 긴 것 봐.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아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거지?
구해줘서 고맙단 말은 안 하냐?
네가 날 구해줬다고?
몇 번을 죽었는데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 정신을 차리니까 엉뚱한 데 쓰러져 있었어. 오늘 밤은 평소와 많이 다른 것 같아.
결국 고맙단 말 안 하네요.
어쩌면 오늘이야말로 너도 뭔가 알고 있지? 그렇지?
얘 그거 같다. 서든어택 투에 나올 것 같이 생겼다. 나도 뭔 소린지 모르겠다.
정말 아무것도 아는 게 없다고? 아무튼 알았어.
내가 여기서 먹은 즉석밥은 몇 개야?
이 학교엔 숨겨진 비밀들이 많지. 나 먼저 갈게. 학교를 나가고 싶으면 본관 이로 가봐.
본관 이로 가봐. 여기서 나온 이벤트는 이제 거의 다 끝났다. 뭐 그런 뜻인 것 같고요. 그 목매단 애가 여기 유령인 것 같은데 계속 나 쫓아와가지고 놀래키던 걔 아닙니까? 약간 거슬리네요. 식물들이 흔적을 남기고 있어. 나무는 다 사라졌는데. 근데 이제 어디로 가야 되냐면 일단은 일 층에서 성적표가 나왔었죠? 일 층을 한번 더 둘러보자. 어, 일 층을 한번 더 가보자. 본관 이 층도 어차피 일 층 복도에 나가는 거니까 가기 전에 둘러보고 와. 세이브는 나중에 한다. 파밍 먼저 하고. 아, 여기에 성적표가 없단 말이야? 성적표죠, 성적표! 아, 안 움직여진다. 왜 이러냐? 분명히 내가 저 봤지 않았으면 이 등의 성적표? 어, 나 안 딴 문이 있다, 하나. 어, 하나 스킵했네. 이건가 보네. 어, 이건가 보네. 야, 큰일 날 뻔했다. 여러 번 했으니까 기억하고 있는 거지? 여러 번 했다는 게 여러 번 죽었다는 거지. 어찌됐건 운이 좋아. 남은 과목은 다른 곳에 있나 본데 보이지가 않는다? 아, 성적표 없어! 어, 세 곳이나 넘겼을 리는 없는데, 확실하게. 어, 바보도 아니고 내가.
성적표가 혹시 랜덤 출연이고. 아, 그, 그만 안 해. 자동, 아, 고장난 자동문 이거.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그치. 이걸 안 챙겼단 말이야? 아, 그, 꺼물발 뭐 드라군이야? 일단 이동합시다. 저기 사무실이었죠? 사무실에 세이브 하나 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세이브 한 다음에 문 따고 가서. 저 아저씨는 씨, 중요한 순간에 안 나오고 꼭 방해할 때만 기어나와. 세이브하자. 이 아저씨가. 나 간다. 이거 이벤트 진행하면은 안, 안 붙을 거거든요? 전에 한번 그랬잖아요. 문 딸 때. 그냥 씻고 가겠습니다. 어차피 나보다 느려. 여기 학교 왜 이렇게 위험하냐? 아우씨. 아, 좋아. 잠금을 해제했습니다. 풀피. 본관 이 로 이동. 챙길 거 다 챙긴 것 같거든요. 그쵸? 하나도 안 놓쳤죠? 어, 하나도 안 놓친 것 같은데 문서도 다 챙긴 것 같고. 설마 뭐 있겠어? 있으면 뭐 운명이야. 몰라. 아, 이거 좀 되는구나. 업적 달성함. 어둠 속의 학교. 본관 이로 온 건 좋은데 여기 어디냐? 아, 저 여기 어딘데? 야, 저 밑도 끝도 없네? 아, 일로 넘어온 거야? 지도 좀 볼까? 아, 본관은 일 층부터 있네. 교장실 옆에 방이 있었다는 쪽지가 있었죠. 뭐가 있었다는, 그러니까 저주받은 물건이 있다는. 지금 분실물 보관소. 아, 이게 여, 아, 구조를 이해할 수가 없는데? 아, 사 층까지 있어. 게임 긴가 본데? 나 두 시간이면 끝날 줄 알았는데 긴가 봐요. 교장실만 비번이 걸려있고. 여기서 좀 까자 그럼. 불 켜. 아, 와, 상담실이야? 야, 상담실에 에어컨도 있고 소파도 다 있네. 있을 거 다 있네. 와, 여기서 있는 선생님 있는 거 따로 없으면 여기 있기만 해도 개꿀인데? 정신건강 학생주임 국어 담당 교사 임태근. 학원 내 많은 학생들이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가지고 있다. 질풍노도의 청소년기라는 것은 감안하면 자기 정상적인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그러나 일부 학생들 비정상적인 비상식적인 행위들로 불안감을 호소하려고 한다. 이러한 방법이 유행처럼 학교 전체에 급속도로 퍼지고 있다. 이는 요즘 학생들 정체성과 책임감이 부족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일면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러나 문제는 장난 정도로 받을 수 있을 정도가 아니라 마치 신앙처럼 철저히 추앙받는 행위들이 있다는 것이다. 이것은 심각한 문제이며 자아의식이 부족한 학생들에게 있어 악영향을 줄 수가 있다. 대표적인 예로 소위 분신사바라고 하는 행위가 있다. 이런 행위는 귀신을 불러 술사 자신의 주변 상황이나 확실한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확신을 얻고자 하는 행위로 언뜻 보기에 미숙한 자의 자위책으로 가벼이 여길 수 있으나 이러한 상황이 반복될수록 술사는 자신의 주관을 잃게 되다 급기야 정신이상 이상 증세를 보이는 경우도 있다. 각별히 주의를 요한다. 분신사바 때문에 이런 걸 적어놓은 거야? 분신사바 그거죠? 영화로도 있고 일본 영화였나 우리나라 영화였나 있고 위저보드도 있고 외국에. 뭐임? 내가 어제 위처에서 봤는데. 여기 유치원도 있나봐요. 자, 갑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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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하, 가자. 저 앞쪽에 불이 있겠지? 빨리 가자. 문서다. 소, 동양학 소양 수업 재밌는 오행 담당교사 이상문 교감. 이런 오행은 상생과 상극의 순환으로 이루어져 있다. 상생은 하나가 다른 것을 기운을 돋우는 것을 의미하며 발원순환이다. 반대로 상극은 하나의 다른 하나에 억눌려 있는 기운을 막는 것을 의미하며 역순환이다. 상극의 흐름은 다음과 같다. 금은 목을 베어낼 수 있으며 목은 토를 양분에 자라고 토는 수를 막고 가둘 수 있으며 수는 화를 끌 수 있다. 그리고 다시금 화는 금을 녹일 수 있음을 순환한다. 상성은 다음의 흐름은 다음과 같다. 화는 소지하고 토를 귀의하며 토에서 금은 산출되어 금은 수의 원천이 되고 수는 목을 자라게 하고 목은 연소하여 화를 낸다. 이 상생은 순환하는 모든 그릇되고 어르, 어긋난 것을 바르게 돌리는 묘리가 숨어있으니 동양의 깊이를 느낄 수 있는 진면목이라 할 수 있다. 그러하다. 가겠다.
교무실 이렇게 갑갑하게 돼 있어? 야, 이거, 이거 좀 심하지 않았냐? 다리가, 아, 이거 들어갈 수는 있나? 의자 팔걸이도 걸리잖아. 이러면 돌리지도 못하잖아. 어떻게 앉아? 아, 여기는 좀 해자다. 어, 근데 여기는 의자가 문제고, 의자를 바꿔야지. 이렇게 해서 할 거면은. 지금 뭐 있네? 아이템 있네? 분필. 칠판에 무언가 적을 때 쓰는 분필이다. 그러니까 칠판 지우개 터는 것도 없나 보다, 이 학교는. 목소리가 공포에 질린 비명이 아니라 간지럼을 잘 타는 사람을 옆에서 막 간지럼 태우는 그런 비명이야. <laughs> 뭐지? <laughs> 교무실 공지사항. 숙직하는 숙직하시는 선생님들께 알려드립니다. 얼마 전 교장실의 전자자물쇠의 비밀번호가 유출되어 변경되었습니다. 비밀번호는 전기 불빛에는 보이지 않는 특수분필로 학생부실 칠판에 기록해두었습니다. 교장 선생님께서는 본인이 부재중일 때 다른 사람이 교실 출입을 하는 걸 싫어하니 긴급상황이면 특별 용무 분만 상 그래? 그러니까 학생부실 칠판에 라이터 대면 보이나? 체육선생님께 체육선생님 당직 후 학생부실 열쇠를 꼭 제자리에 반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번 체육복 상의 주머니에 넣고 퇴근하시는 바람에 다음 당직에게 제대로 인수되지 않습니다. 다른 선생님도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옷을 벗겨가지고 열쇠를 뺏으면 된다는 거지. 어우, 힌트 나오네요. 핀. 작은 핀이다. 어? 선생님들 얼굴 봐. 어, 뭐야, 누를 수 있네? 아, 이것도 뭐가, 어? <laughs> 아하! 아, 순서대로? 나이대에 맞게 하면 되겠지. 이렇게 젊은 사람, 음, 이렇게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이게 아니야? 몰라. 나중에 힌트가 나오겠지. 교장실 가면 알려주지 않을까? 여기도 문이 있네? 아, 숙직실인가 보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맞아 죽을 것 같은데? 숙직실 보니까. 양호실. 저한테 학생 뭐라고 뭐라 교사 휴게실, 학생부실, 학생부실이라고 그랬죠? 학생부실 칠판 있다 그랬죠? 일 층을 마스터하고. 불 켜.
야, 되게 좋다. 나도 여기서 컴퓨터도 있어. 신발 신고 올라갔다가 많이 죽는 거 아니야? 그것이 알고 싶다 이 사삼이. 모스부호에 대해 알아보자. 모스부호란 세뮤얼 레이, 세뮤얼 필리 브리저 모스가 고안하고 발명한 전기 신호로 짧은 발신의 전류와 긴 발신 전류만을 가지고 있는 문장을 구성하여 전송할 수 있게 해주는 기호체계다. 매우 단순한 신호기로 통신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기초적인 비상통신수단으로 자주 활용된다. 모스부호는 짧은 나나나나나나 영화에 자꾸 등장한다. 본래 모스부호는 문자와 문자 사이에 세 개의 짧은 신호 정도로 씌워지지만 경우에 따라 신호를 연달아 보내는 경우도 있다. 그런 경우엔 동일한 개수의 신호로 끊어서 해석하면 답을 알 수 있다. 가령 숫자의 경우 다섯 개 미만 신호의, 신호마다 하나의 숫자를 의미하므로 뭐야, 전투, 전투기야? 네 자리의 숫자인 경우 오, 사, 이십 개의 신호를 끊어서 다섯 개씩 끊어서 읽는 것을 모스로 해석할 수가 있다. 나중에 해석해 보도록 하고요. 분실물실 열쇠, 동전. 와, 이 그냥 이불이야. 이불 되게 예쁘게 해놨다. 여기 선생님이야. 환기 안 돼서, 아, 환기도 되네? 대박인데? 대박까지는 아니고 그냥 잘 돼 있네요. 밝고. 숙취실 이상한 데 되게 많고 조그만 데도 있고 잘 돼 있어. 숙직할만해. 저기서 살아도 되겠다. <laughs> 카페인과 청소년의 건강. 카페인이 함유되어 있는 대표적인 식품이 커피이다. 카페인은 중추신경을 자극해 머리를 맑게 해주므로 적당량의 카페인을 섭취하는 일이 능률이 올라가고 피로를 회복하는 도움을 줄 수 있다. 하루 평균 사백 밀리그램 이상의 섭취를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건강에 도움이 된다. 한 잔의 커피에 약 백 밀리그램의 카페인이 들어있다. 커피 등의 식품 일정량 카페인... 아... 이걸 왜 만들어 놓은 거야? 어, 여기, 여기 주머니 있나 보다. 열쇠 줘요. 열쇠 주세요. 그쵸? 어떻게 가져가나요? 아, 이렇게? 가자. 나중에 하는 거겠죠? Yes!
종이학은 무슨 용도야? <laughs> 가자. 세이브해도 세이브 할 만한 곳이 없어. 교실도 없고 여기는. 본관 이가 그냥 교실이 없나? 여긴 뭐야? 아, 야, 샤워실도 있어? 매점, 오컬트 동호회라는 것도 있네? 이사장실, 이사장실이 이런 데 있다고? 이 음악 감상실 옆에 있으면 어떡하냐? 교장실보다는 훨씬 넓네요. 세이브가 있을 만한 위치가 없다. 교실이 없어. 그리고 학생 수가 아홉 명씩 해가지고 열 반이면은 일단은 이 게임 내에서 이 학년밖에 없거든요. 이유는 모르겠는데 구십 명인데 이렇게 시설이 좋다고? 아, 제가 지금 눈이 안 보여서 입원을 하고 퇴원을 했는데 아직 눈이 안 나아졌습니다. 시력이 지금 많이 낮아요. 거기서 혈압이 올라가면 아예 안 보이기 때문에 아까도 두 시간 방송하고 한 시간 쉬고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안 보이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동호회 공지, 오컬트 동호회 이벤트 알림. 새학기를 맞이해서 저희 오컬트 동호회는 작은 이벤트를 마련하였습니다. 다음에 퀴즈를 풀고 숨겨진 보물을 찾아오는 분에게 소정의 상품 드립니다. 보물은 지워진 지식이 가로 쌓여있는 곳에 아래에 잠들어있지만 매일 악수하는 손만이 깨울 수 있다. 보물은 보물은 지워진 보물은 지워진 지식의 <laughs> 보물은 지워진 지식의 가루가 쌓여있는 곳 아래에 잠들어 있으며 분필가루 아니야? 매일 악수하는 손만이 깨울 수 있다. 나중에 보도록 하고. 숨겨지는 보물은 교내 선풍적 인기를 끌고 있는 학교 괴담 시리즈의 최신작을 찾으시는 분께 분이 가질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아무도 시리즈 전체를 모은 사람이 없어요. 수집한 학생 사이에 높은 가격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학교 괴담 최신작과 푸짐한 상품을 얻을 수 있는 일석이조의 교회 교재. 어... 아니에요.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 그게 뭐 나쁜 얘기도 아니고요. 어, 실제로 떨어졌는데 팩트인데요. 뭐 일로 가게끔 만들어놨고 여긴 일단 건들지 말자. 사인펜. 사인펜 어디다 쓰는지 좀 찾아봐야겠네. 소비 쪽으로 가서 뭐 나중에 사용처가 나오겠지. 여긴 없고, 화장실 두 개. 여자 화장실 먼저. 아직까지 화장실에서 특별하게 아이템이 나오진 않았거든요. 귀신이 나온 것도 아니고. 분명 화장실 같은데 귀신이 있을 것 같은데 분명히 있을 것이야. 계속 밀어준다 이거지. 아, 나 거울 볼 때마다 놀라. <laughs> 움직임이, 움직임이 너무 소름 끼쳐. 건물 이렇게 좋은데 화장실을 돈 받고 판다는 게 신기하다. 근데 문 없어 여기는? 거울 하나? 가지 뭐. 마땅히 없네. 자, 뭐 올라가겠습니다. 세이브 한번 하고요. 세이브 몇 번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한번. 여기선 이제 사 층까지 있으니까 사 층까지 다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이 층으로 가고. 지금부터 하나. 일단 여기부터 봐야겠다. 화장실이 다 있으니까. 건물이 화장실만 약간 구려. 딴 건 다 괜찮게 돼 있는데 건물이. 눈에 띄는 거 화장실 포장, 화장, 화장실 판매하는 것밖에 없어. 아이템 아예 없네 하나도. 화장실 분명히 밥이 있을.